버스 정류장에서 만나기로 한 날 아침부터 마음이 분주했습니다. 와이셔츠 깃을 몇 번이고 고쳐 세우고 구두를 걸레로 반질반질 닦았습니다. 오늘은 딱 1cm만 더 가까이 앉아보자. 스스로와 한 약속이 새벽 햇살처럼 가슴에 번졌습니다. 7080의 골목길, 우유 배달차가 지나가고 신문이 대문 앞에 툭 떨어지던 아침. 바람엔 비누 냄새와 분식집 어제 기름 냄새가 섞여 그 시절의 생활이 고스란히 풍겼습니다. 그 길을 따라 나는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양철 지붕 아래 낡은 벤치, 노선표엔 손때가 묻어 숫자 몇 개가 흐릿했습니다. 5-1과 21번 버스 시간이 손으로 적혀 있었지요. 선선한 바람이 벤치 밑 신문지를 살짝 흔들어 놓았습니다. 나는 일부러 조금 일찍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첫사랑은 이미 벤치 끝에 앉아 노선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햇살에 머리칼이 빛나며 살짝 귀 뒤로 넘기는 손끝이 떨렸습니다. 나 오래 기다렸어? 첫사랑 고개를 저으며 방금 왔어. 내레이션. 방금이라 말했지만 노선표 모서리에 접힌 자국이 기다림을 알려주었습니다. 나는 첫사랑의 왼쪽에 살짝 1cm쯤 떨어져 앉았습니다. 그 1cm는 빈자리보다 어려운 자리. 가까우면 부끄럽고 멀면 아쉬운 거리였지요. 정류장 앞 포장마차에서 튀김 기름이 지글거렸고 멀리선 시내버스가 변속 기어를 바꾸며 우웅 소리를 냈습니다. 그 소리들 사이로 조심스런 숨소리가 오갔습니다. 나는 손을 무릎 위에 가지런히 올렸다가 주머니에 넣었다가 다시 꺼냈습니다. 첫사랑은 가방 지퍼를 괜히 올렸다 내렸다 하며 무언가를 꺼낼 듯 말 듯 시선을 노선표에 고정했습니다. 바람이 불며 벤치 위 그림자가 살짝 이동했습니다. 나는 아주 조금 등만 1cm 기울였습니다. 그 짧고 조심스런 움직임에 세상이 함께 기울어지는 듯 했습니다. 나 어제 라디오 들었어? 밤 10시 프로그램. 첫사랑 미소응 사연 읽는 거 좋아해. 내레이션. 우리는 서로의 말끝을 잡으며 아직 고백이 아닌 문장으로 마음을 나눴습니다. 골목 끝에서 학생들의 웃음소리가 바람에 실려왔습니다. 구두굽이 보도블록을 딱딱 치는 소리에 내 심장 박동도 리듬을 맞추었습니다. 정류장 전봇대 위 전선이 진동하며 멀리서 버스가 다가오는 공기가 느껴졌습니다. 첫사랑의 어깨가 미세하게 들썩입니다. 나는 그 1cm를 유지한 채 숨을 고릅니다. 먼저 21번 버스가 휙 지나갔습니다. 우리가 탈 노선이 아니라는 안도감이 마치 몇 분 더 선물 받은 듯 마음을 편안하게 했습니다. 나는 주머니에서 지난주에 산 종이 차표를 구겨진 채로 꺼내 펼쳐보았습니다.
작은 네모 속에 펀치 자국. 그 뚫린 구멍 사이로 지난번의 미소가 새어나오는 듯 했습니다. 갑자기 하늘이 흐려지며 바람끝이 차가워졌습니다. 양철 지붕 위로 첫 빗방울이 퐁하고 떨어졌습니다. 정류장 안 사람들은 벤치 안쪽으로 조금씩 더 밀려 앉았습니다. 첫사랑이 가방에서 작은 접이 우산을 꺼내다 말고 나를 힐끗 봅니다. 나는 머뭇거리다 우산을 받지 않고 양철 지붕 밑 1cm를 더 안쪽으로 당겨줍니다. 비 내린 아스팔트에서 올라오는 냄새, 그리고 아주 옅은 샴푸 향기가 섞였습니다. 그 향기는 1cm의 간격을 뛰어넘어 곧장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버스가 정차하며 일어난 바람에 벤치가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그 순간 팔꿈치가 살짝 스쳤습니다. 우리는 동시에 눈을 피하며 벤치 모서리를 바라봤습니다. 정류장에 버스가 멈췄지만 우리는 서로 동시에 다음 차를 탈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줄의 맨 뒤로 한 걸음 물러나는 그 마음이 그 시절의 고백 방식이었습니다. 길 건너 자판기에서 캔커피 두 개를 뽑아왔습니다. 첫사랑의 손에 따뜻함이 전달되는 순간 캔 표면에 김이 살짝 일렁였습니다. 첫사랑 친구들이랑 스티커 사진 찍었어. 나 어나도 언젠가. 내레이션. 대단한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평범한 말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하루를 나눴습니다. 나는 마음속으로 문장을 수십 번 연습했습니다. 좋아해 대신 오늘 함께 버스 끝까지 가볼래? 그 말이 1cm만큼만 더 가까워진 순간에 입술 끝에서 맴돌았습니다. 노선표의 종점 이름을 손가락으로 따라가다 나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나 여기 종점까지 가면 바다 보인대. 첫사랑 작게 고개 끄덕이며 그래. 정류장 앞을 지나던 버스가 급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사람들이 앗하고 탄성을 질렀고 우리의 1cm는 잠깐 0cm가 되었다가 다시 1cm로 돌아왔습니다. 첫사랑이 화장품 파우치에서 작은 거울을 꺼내 머리칼을 살짝 정리합니다. 거울 속 내 얼굴이 아주 작게 비쳤고 나는 그 얼굴을 모른 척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나 밤에 라디오 신청곡 보내본 적 있어? 첫사랑 웃음 응. 이름은 안 쓰고 보냈어. 내레이션. 그때 알았습니다. 우리 둘 다 서로에게만 들리는 암호로 마음을 건네고 있음을. 정류장 앞 바닥에 고인 물에 하늘이 뒤집혀 있었습니다. 바람이 스치면 물결이 잔잔히 흔들리고 그 물결이 우리의 1cm를 반사했습니다. 떨림은 물 위에서도 보였습니다. 버스 도착 표시등이 깜박이며 다가옵니다. 나는 숨을 들이쉬고 그 말을 꺼냅니다. 나 같이 타요. 첫사랑은 아주 작은 웃음으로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버스에 올라서자 갑자기 몸이 앞으로 쏠렸습니다. 나는 손잡이를 잡아 균형을 잡고 첫사랑 쪽으로 반보 이동했습니다. 이동의 끝엔 1cm보다 조금 더 가까운 자리. 창밖으로 오래된 간판들이 뒤로 밀려갔습니다. 다방, 사진관, 구두수선. 도시는 흐르고 우리는 그 흐름 위에서 서로의 온기를 확인했습니다. 종점 한 정거장 전에 첫사랑이 조심스레 버튼을 눌렀습니다. 딩동, 다음 정류장에 정차합니다. 우리는 동시에 문 쪽으로 걸어가며 말없이 같은 속도로 발을 맞췄습니다. 버스에서 내린 뒤 비는 거의 그쳤습니다. 나 다음 주도 여기서 1cm? 첫사랑 미소응 빈자리보다 어려운 자리. 내레이션. 첫사랑 버스 정류장 1cm 앉기. 그 1cm는 고백과 망설임, 설렘과 예의가 공존하는 거리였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그때의 1cm는 지금도 마음속 벤치 위에서 반짝이고 있습니다.